지금 병어찜, 갈치조림, 꽃게무침, 삼합. 탕탕이. 아, 세발낙지.
야, 우리 우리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먹으면 되겠다.
그래, 여기서 먹자.
그늘에서 그늘에서
들자 들자 들어 들어. 얘 채로 들어요.
어. 잠깐만. 하나, 둘, 셋. 이쪽으로 좀 붙여야지. 하나 더 들어.
하나 다 해서 마주보고 먹어요 그러면.
이거 들어.
하나, 둘, 셋.
의자 있어.
어디?
옆 조심하라. 어, 돼, 돼.
돼?
어.
됐다.
야, 전 전쟁밥 온다. 전쟁밥.
와.
대박 저렇게.
아니 밥이 이거, 이거 고봉 고봉이네요 진짜.
밥 좀 주세요.
네.
앉아 앉아서 먹자.
와, 대박이다.
어, 이거 미나리, 이거 미나리야? 고사리? 고사리. 고사리 맛있겠다. 생선이 통째로 들어있어.
맛있게 드세요. 잘 먹겠습니다.
일반인들이 먹을 정도의.
음.
어, 감사합니다.
야, 갈치조림 예술이야. 진짜? 와. 역시 음식은 전라도요. 너무 맛있어. 야, 너무 맛있다, 진짜. 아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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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아니, 그거를 같이 먹어야 돼. 같이 먹어. 같이 먹어.
저게 목포에 목포의 나무도 신경 써줘.
와.